네, 클라우드 서비스 Jocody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폰에 있는 재미있는 기능을 하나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고요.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폰은 샤오미의 가성비의 대명사 샤오미의 A3라고 하는 폰입니다. 이 폰은 이제 안드로이드 순수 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현재 안드로이드 버전은 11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뭐 삼성폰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에서 원하는 기능으로 커스터마이징을 많이 했지만은 변경을 많이 했죠. 그래서 이제 순수라고는 얘기할 수 없고 다양한 기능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데, 샤오미 폰은 거의 안드로이드 순수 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폰이 지금 이제 제가 왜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뭐냐면은, 요즘에 이제 그 브라우저에 로그인하는 기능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고요. 뭐 대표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메일 같은 경우에도 상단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계정이 있죠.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계정이 있고 여러 개의 계정들을 추가를 해 놨는데, 이런 것들도 스와프를 해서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제공을 해주고 있죠. 그래서 아주 편리합니다. 이 기능만 사용을 하시더라도. 그런데 이제 그 요거 기능 외에도 재밌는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뭐냐면은 이 바로 이 주소록인데요. 주소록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예전에는 이제 스마트폰에 저장되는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, 이제는 보니까 이것도 마치 클라우드에 있는 그런 주소록 형태로 지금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은, 내가 이제 주소를 하나 등록을 할 때 어떤 계정에다 할 것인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것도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. 자, 어차피 나는 그 주소록만 이용을 하면 되는 거지, 이게 뭐 스마트폰에 저장이 되고 뭐 이런 거는 관계가 없습니다. 오히려 예전에 이제 스마트폰에 저장이 될 때에는, 지금도 물론 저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은 여러 가지 그 주소록에 관련된 그 애플리케이션들이 서로 사용을 하고 우선순위를 잡기 위해서 충돌도 많이 나고 뭐 이런 경우 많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주소록을 뭐 작성을 했는데 뭐 그게 없어졌다거나 뭐 이런 일들도 비일비재했습니다. 그것은 이제 우리가 보기에는 주소록이지만은 이 스마트폰 내부에서는 그 주소록을 액세스하려고 많은 애플리케이션들이 뭐 락을 걸고 뭐 이렇게 동기화를 하고 이런 작업들이 있어서 사실은 많이 복잡했었는데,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지금 이제 제가 요즘에 지원하고 있는 학교의 요 계정이고요. 요 계정은 제가 아까 보신 것과 같이 이 주소록, 이 스마트폰에서 삭제를 하면은 그 주소록은 다 없어집니다. 없어지고 다시 등록을 하면은 다시 동기화가 돼서 또 나타나고 이렇게 되는 거죠. 물론 이렇게 되면은 카카오톡이나 이런데 페이스북하고도 연결이 또 되기 때문에 뭐 친구, 추천 친구에도 또 나타나고 뭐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크롬 브라우저에서 쓸 때는 이제 브라우저 로그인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스마트폰에도 이제는 계정별, 그러니까 클라우드 아이디별로 여러 그 주소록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적인 사람들은 개인 주소록에 입력을 하고, 회사에 관련된 사람들은 회사에, 또 교육에 관련된 거는 교육 계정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요즘에 이제 그 리멤버 같은 앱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. 리멤버 같은 앱들도 동기화를 이것을 어떤 계정에다 할 것인지 이렇게 선택을 해 놓으시면은 또 그런 계정으로 또 정리가 될 수가 있으니까 편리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에 따라 다르고 아이폰은 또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봐서 뭐 잘 모르겠는데 안드로이드 지금은 11 기준으로 테스트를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.